주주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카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주에 수급 특이점이 굉장히 좀 인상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변동성 또한 열어두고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좀 과한 것 같긴 한데 수급 특이점에 대한 영향이 발생 중입니다. 이 부분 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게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겠고, 좀 과하게 변동성이 일어났으니까요. 주가 차트 분석 그리고 이제 대응 전략 같이 세워봅시다. 그리고 관심 추천 종목 끝까지 진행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 꼭 부탁드리고요. 네, 바로 봅시다. 자, 카카오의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일봉 차트인데 오늘 또 이제 장중에 삼 퍼센트까지 밀리는 그런 좀 위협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십오만 원 구간, 이 구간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겠나 하는데, 뭐 제가 지난번에 짚어드렸던 여러 마디 중에 한 마디 중 하나죠. 이제 십오만 원 구간도 이제 또 마지노선 지지 구간 지금 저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수급 특이사항 뭡니까? 자, 이렇게 보통 매수 매도 이렇게 창구가 거래원이 이렇게 뜨는데, 일반적으로는 개인 투자자의 투자자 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키움증권, 개인이 많이 이용하는 키움증권이 상위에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키움이 상위에 있어야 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우리가 체크되는 거 요 비엔케이, 미래에셋대우 얘네가 지금 상위에 있죠. 그리고 이 매수 매도 양이 비슷합니다. 이게 뭘 말하냐? 이게 차익거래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물량을 회전시키는 건데, 뭐 주식 현물을 사고 선물을 파는, 팔거나 뭐 주식 현물을 팔고 주식 선물을 사거나 이런 식으로 해칭하면서 이렇게 차익을 조금씩 좁은 범위에 어, 스프레드를 이렇게 차익 거래를 하는 것, 하는 움직임에서 나오는 이상현상인데, 이게 일주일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파생시장의 영향으로 어, 카카오의 주가 변동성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움직일 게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움직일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좀 과하게 수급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좀 긍정적인 거는 긍정적인 거는 제이피모건이 사고 있다는 점은 좀 중-, 긍정적입니다. 왜냐? 지난 네이버의 신고가 돌파 구간에 제이피모건이 좀 큰 힘을 썼습니다. 네이버가 최근에 이제 또 시총 삼 위를 다시 싸, 돌파, 아, 타, 탈환을 해왔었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제이피모건이 좀 강하게 매수세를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온 다음에 이제 위-, 고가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었었는데, 뭐 네이버는 오늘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 카카오에서는 매수를 하고 있다. 요게 긍정적이고, 오늘 카카오의 이렇게 수급을 보자면은 카카오 오늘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외인과, 외인과 기관의 저가 매수세가 오늘 좀 유입이 되고 있고, 이거 뭐 프로그램 매수니까요. 뭐 마감이 되어야 알 수 있겠지만 요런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자, 여기서 잠깐 체크를 해드리자면은 뭐 기관 어, 브이아이피 관리반에서 주주사랑 사랑이 이제 관리반에서 브이아이피 관리반에서 진행 중인 이제 단기 종목 보시면 이렇게 기관 외인 매수 잘 깔려 있고, 뭐 최근만 하더라도 이렇게 매수 잘 들어와주고 있고, 요런 종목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단기 종목도 보자면은 뭐 요 종목만 하더라도 어제 굉장히 많은 기관 외인 매수세 이렇게 줄매수 이렇게 쩌라락 들어왔었죠. 뭐 이런 종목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뭐 박스 쳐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 종목은 스윙 종목인데 뭐 진입하고 나서 오늘 뭐 저희 관리반에서는 시가 저가 매-, 매수 전략을 이렇게 활용하여가지고 또 진입을 했는데 스윙주인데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수익권 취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 수급상으로도 이렇게 편안한 종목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주주사랑 관리반에서 요런 거, 요런 편안한 매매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이거는 오늘 관리반 신호인데 오늘 추천주 이렇게 매수 신호를 드리는데 이렇게 단기 스윙 이렇게 두 종목씩 드렸습니다. 오늘 오늘 저희의 전략은 뭐였냐면은 시가가 저가라는 전략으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진행했어요. 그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오전장에 시가, 이제 장 시작할 때 시가가 저가라는 전략으로 매수밴드 해서 이제 시초가에서 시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잘 나왔고 이제 실적 뒷받침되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요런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카카오로 돌아와서, 자, 이제 사실 저도 밀리, 밀릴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십오만 원 구간까지 바로 이렇게 밀지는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뭐 주가는 이미 내려왔고 뭐 보유의 영역에서는 대응 관점을 또 찾아봐야겠죠. 밑에서 이런 구간 뭐 십이만 원, 십만 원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걱정하지 않고 보셔도 됩니다. 뭐 단기적으로 자회사 할인이 있더라도 우리가 계속 주목해볼 구-, 모멘텀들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뭐 변동성의 원, 원인은 기관이 파생상품을 활용한 차익 거래 중이다, 이 영향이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래도 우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모멘텀을 정리를 해보자면은 뭐 모빌리티라던가 엔터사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죠. 뭐 모빌리티는 또 특히 최근에 뭐 퀵, 택배 서비스까지 이제 론칭을 하면서 이제 이동, 이동 수단까지 이렇게 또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뭐 택시에 이어서 대리기사, 주차, 퀵 서비스까지 이렇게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를 이렇게 규모 경제로 같이 또 공략 중이고 비즈니스 모델도 강화 중이니까요. 그리고 엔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북미, 유럽 쪽에 이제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고 멜론 합병도 진행을 했었죠. 이제 뭐 멜론은 캐시카우로 이제 수익이 꾸준하게 나는 그런 사업 영역으로 보시면 되시고, 뭐 어, 카카오 엔터 산호, 산하의 안테나에 이제 유재석도 영입을 했죠.
그래서 지금의 이 주가 하락은 뭐 시장 영향일 수도 있고 카카오뱅크, 페이 이런 금융자회사 상장에 대한 이제 자회사 할인으로도 볼 수가 있겠지만 추세가 완전히 막 무너지고 그럴 정도의 요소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뭐 심각하게 정말 이렇게 좀 파생 상품에 영향을 많이 받고 뭐 공매도 영향을 많이 받는다면은 뭐 좀 더 눌린다면 이제 십사만 원 구간 여기는 정말 지켜줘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 십사만 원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아래에서 이 올라오는 녹색 장기선이죠. 장기간 이렇게 힘이 걸, 힘이 쌓여온 이 선이 이렇게 만약에 이까지 내려온다면 이 선도 여기서 올라와주고 그리고 이제 구름대 지지를 받아주죠. 그럼 여기서는 반등이 이렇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탈하면 이제 추세가 정말 꺾-, 꺾인 게 아닌가, 액면 분할 전까지, 전까지의 주가로 회귀하는 건가 이렇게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구간이고 이미 제가 체크해드렸던 단기적인 중요 구간은 지났습니다. 이 구간 이탈하던가 십육만 원 구간 이탈하던가 아니면은 다음에 어, 십오만 오천 원 구간을 이탈하던가 요 구간들 이렇게 이탈을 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지금 십오만 원 구간 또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이 구간 또 지지 지켜주는지 또 마지노선으로 잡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 관점에서 접근을 하셨다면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자, 이제 여러분들 기다리시던 추천주 시간입니다. 추천주 시간이고 오늘 아침에 뭐였죠? 코엘패션. 자, 코엘패션도 이렇게 시가에서 이렇게 매수권 바로 이렇게 주면서 시가에서 대응하셨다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제 고가 영 점 칠칠까지 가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분봉상으로는 뭐 일, 이 퍼센트대 이렇게 수익권 나왔을 겁니다. 뭐 수익 참여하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 뭐 브이아이피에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관리반에서는 시가가 저가라는 전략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는데 코엘패션 같이 사실 진입을 했어요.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이렇게 축하를 드리고 또 지난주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 하나가 또 삼영화학이죠. 뭐 우리가 비록 우리가 노렸던 매수권인 이 이제 삼천사백 원 구간까지는 삼천오백 원 아래 구간까지는 주지 않았지만 오늘 또 시가 이렇게 변, 시가에서 이렇게 급등이 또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제 뭐 개별적으로 부자 간에 경영권 갈등이 있다 이런 이슈가 붙으면서 시간외에서부터 이렇게 급, 급등이 나왔었는데 뭐 삼영화학도 관심 종목 추천해주, 해, 해놓고 수익 보셨다면은 이제 참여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 구간부터 이제 지난주에 추천을 드렸는데 지난주 대비 지금 굉장히 급등세가 많이 나왔죠. 오늘 상한가 가까운 급등까지 나온 상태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사야 하냐. 자, 이제 추천주 시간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지금 오늘 추천주는 피엔씨테크입니다.
피엔씨테크는 최근에 이렇게 호재가 뭐 자회사, 자회사 판매 뒤에 이제 진단키트 출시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가 일 차로 나왔었고, 최근에 이제 또 블랙아웃 관련주로도 엮였던 부분입니다. 이제 뭐 전력 수급 관리와 관련된 배전 자동화 설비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인데 조금 더 눌린 구간 노려가지고 반등 노려볼 예정입니다. 어, 피엔씨테크 매수가는 구천오백 원 구간 이렇게 보고 있고, 구천오백 원에서 구천칠백 원 구간 이렇게 노려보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는 항상 말씀드리는 듯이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의미 있는 강한, 강한 가격대 눌린 구간 이렇게 노려서 걸렸다가 이제 기다리면 수익, 이러한 접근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엔씨테크 첫 번째 추천주이고, 다음 종목은 이제 최재형 관련주죠. 최재형 관련주로 이렇게 급등이 나온 종목인데 진양제약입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눌림 매수 구간은 이제 칠천육백 원 구간 노리고 있습니다. 칠천육백 원에서 칠천육백, 칠천오백팔십 원, 칠천오백팔십 원에서 칠천칠백이십 원까지 요 구간 이렇게 노려볼 예정입니다. 요 구간 이렇게 분할 매수 진입하셔가지고 이렇게 기다리면 눌림 수익 요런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진, 두 번째 추천주 진양제약. 자, 이제 오늘도 뭐 매수가 미체결이었지만 삼영화학 급등 나오고 있고, 코엘패션 이렇게 장 초반 이 안 좋은 장세의 시초가 대응, 매수 대응하셨다면은 수익권 또 안정적으로 채, 취해 가셨을 텐데요. 자, 저희 관리반에서는 이렇게 실시간 리딩 진행하면서 추천주 이렇게 스윙, 단기, 세력 매집주까지 진행 예정에 있고, 칠월 말에 저희 줍줍주 예정, 예, 어, 진행 예정입니다. 어, 참고를 해주시고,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 시장 속보, 그리고 전략을 제가 아침마다 그리고 주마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 다 참고를 해주셔서, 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문의는 이제 번호로 이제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뭐 칠월 말에 오셔도 돼요. 칠월 말에 저희 뭐 매집주 진행 중이니까요. 칠월 말에 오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벤트는 오늘까지, 진짜 오늘까지입니다. 그래서 원래 주말까지였는데 주말에 문의가 좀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하루에 이제 커피값으로 편안한 매매 사랑이와 함께 이렇게 편안한 매매 하실 분은 아래 번호로 이제 문자로 성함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하락장 계속 진행 중이죠. 하락장에도 누구는 계속 수익을 챙겨가고 있고 편안하게 이렇게 눌림 매매 이렇게 진행 중에 있는데 어, 이런 매매, 편안한 매매 진행하실 분, 시가 저가 매수 전략 정확하죠 지금? 자, 이렇게 시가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시가가 저가다라는 전략 유효하게 이러한 전략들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조금 더 수월하게 매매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좋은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천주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